엄청난 과속으로 이렇게 오고 있었던 거지. 딱 건너려고 하자마자 그냥 진짜 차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여기서 딱 멈춘 거야.
수빈TV.
아, 오늘 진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, 아니 어떡해, 나 진짜 진짜 살찌려나 봐. 나 오늘 진짜 네 시간을 먹었어요. 네 시간. 대신에 한 두 시간 반을 걷긴 했거든? 그래서 지금 발가락이랑 지금 무릎이 아파. 아, 그래서 나 진짜 약간 요즘에 이제 살찌면 얼태기 올려오니까 일곱 시 이후에는 진짜 최대한 뭐 안 먹으려고. 서른 살 되기 전에 사십칠 찍는 건 무리겠군. 아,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할게. 아니, 나는 솔직히 뱃살 빼고는 사십구에서 오십, 오십일 때 내 몸과 내 얼굴이 나는 마음에 들어서 자꾸 오십을 찍으면은 내가 다시 먹어. 그러니까 굳이 더 안 빼려고 해. 오십이 돼버리면. 그냥 그 모습이 너무 난 딱 좋아서 이쪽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난 너무 마른 사람 또 안 좋아하니까. 그래가지고 너무 고민된다. 사십칠까지 되면은 너무 너무 약간 팔자주름도 심해지고 웃을 때 약간 할머니 같아 보일까 봐. 그리고 그쪽까지 빼면은 메리트가 없어지잖아. 그냥 그저 마른, 그냥 그저 마른 그냥 그런. 그리고 그거 뺄 수 있는 계기가 있었는데 계기가 없잖아 나는. 내가 왜 빼야 돼? 지금도 굳이 만족스러운데 왜 빼야 돼? 약간 그런 거지. 다이어트는 뭔가 진짜 뭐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지만 감량에 있어서는 진짜 뭔가 큰 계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뭐 미션이 걸려있다던가. 앙! 살면서 제일 무서웠던 게 언제였나요? 그거는 방송에서 말할 수가 없어요. 비방용이야, 비방용. 그 전으로는 교통사고 날 뻔했던 거? 교통사고 날 뻔했던 적이 있는데 어렸을 때 그 떡볶이 심부름 이제 바꾸서 떡볶이를 사가지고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내가 그때 당시에 습관이 그게 있었어. 길을 건널 때 저기 멀리서 차가 와. 그러면은 그때 아! 걸어야지 하고서 이렇게 뛰어갔어요, 횡단보도를. 그게 왜냐면 저기 멀리서 딱 차가 보일 때 그때 건너면은 신호등이 없었어가지고 그때 건너면 딱 타이밍이 맞았거든요. 어? 지금이다 하고 딱 이렇게 건너는데 하필이면 그 차가 엄청 좀 심하게 빠른 속도로 오고 있었던 거야. 근데 제가 키도 작고 하니까 차에 다 가려져서 차가 어디까지 왔는지도 몰랐어. 근데 항상 원래 이제 평균적인 속도로 내던 차들 때문에 어 그날도 똑같이 어 차 온다 하고서 이제 뛰어가려고 하는데 그 차가 엄청난 과속으로 이렇게 오고 있었던 거지. 딱 건너려고 하자마자 그냥 진짜 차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여기서 딱 멈춘 거야. 그 나는 너무 놀라서 그 상태에서 그 이거 이 떡볶이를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앞으로 자빠졌어. 그 차도 바로 멈추고. 나는 어린 나이에 너무 무서우니까 이 모든 상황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서 일어나서 그 기사님 뭐라 말했는지도 기억 안 나. 근데 그 와중에 엄마한테 이 말을 하면 혼날 것 같고 그러니까 말도 못하지. 떡볶이 터졌을 때 엄마가 돈이 없잖아. 딱 떡볶이 값만 엄마가 줬는데. <laughs> 근데 떡볶이를 어떻게 가서 이거 다시 바꿔주세요 할 수도 없잖아. 이미 터졌는데. 그래서 진짜 막 덜덜 떨면서 다시 떡볶이집 들어가서 엄마한테 티를 내면 안 되니까 저 방금 앞에서 넘어져서 그러는데 이것 좀 다시 막 진짜 손 떨면서. 근데 이제 아주머님이 아이고 방금 앞에서 사고 날 뻔했구나 이러면서 진짜 손이 막 이렇게 떨리더라고 진짜로. 어, 그래가지고 그거 다 들고 가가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를 눌러야 되는데 손이 진짜 이렇게 떨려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진짜 막 안 눌리는 거야 진짜로. 눌러야 되는데 십삼 층 눌러야 되는데 진짜 그래서 막 그거 수, 숨겼어요, 집 가서. 진짜 그때 아마 집 들어가자마자 티날까봐 바로 아마 식탁에다가 사왔어 하고서 방에 들어가서 아마 혼자서 진정시켰을걸? 와, 근데 진짜 놀라면 그렇게 되더라. 손이 막 진짜 진짜 이렇게 떨리더라. 다음부터는 좀 넓게 보나. 당연하지. 아니, 그때 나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때였다고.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 약간 그게 있었나 봐, 확실히. 뭔가 그런 거를 참는 게 습관이었나 봐. 그때 당시에도. 혼나는 게 무섭고 그냥 말하면 말 안 될 것 같아서 혼자서 막 삼켰어. 아, 겁이 많은 거보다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. 내가 굳이 말을 안 하면 나에서 끝날 일인데 약간 그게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.